신학의 대중화와 현장화를 추구하는 이신건티비에 오신 여러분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존 웨슬리를 뜨겁게 사랑하신 고 조정남 박사님을 추모하는 방송을 오늘 여러분에게 보내드립니다. 조정남 박사님이 팔월 이십일 향년 구십육 세로 돌아가셨습니다. 오래도록 봉직하셨던 서울신학대학교 강당에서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린 장면입니다. 한국성결신문은 이렇게 보도합니다. 한국 웨슬리안 신학 거목 조정남 박사 대학장 엄수. 한국 복음주의의 큰 별이자 한국 웨슬리 신학의 아버지 조정남 박사가 지난 이십일 소천했다. 향년 구십육 세, 고인은 웨슬리 신학의 대가로 서울신학대학교와 웨슬리 신학 발전에 큰 발걸음을 남겼다. 또 로잔 운동과 스포츠 선교에도 기여했으며 한국 복음주의 신학 발전에도 힘썼다. 지난 팔월 이십일일 오전 일곱 시 서울신학대학교에서 드린 천국 환송 예배에는 조정남 교수와의 이별을 아쉬워하는 이들이 모였다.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린 본관 소강당은 고인이 서울신대가 아현동에서 부천으로 이전하던 당시 건물을 짓기 위해 눈물로 기도하던 장소라 더욱 뜻깊었다. 서울신대 교목처장 김성훈 목사가 집례한 예배에는 유가족을 비롯해 전 총회장, 서울신대 전임 총장, 원로 목사와 장로 등 교단과 학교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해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다. 교단 총무 문창국 목사의 기도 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한 총회장 임석웅 목사는 조정남 박사님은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끝까지 잘 가라는 메시지를 전하신다고 생각한다면서 목회자를 세우고 지방신학 발전의 발판을 마련했으며 세계 속에 우리 교단을 우뚝 세우신 조 박사님은 삶 자체가 메시지였다고 강조했다. 추모사를 전한 황덕형 총장은 초교파적으로 수많은 직책과 역할을 감당해 웨슬리의 복음신학이 한국교회에 뿌리내리도록 하신 분이셨지만 늘 자애로운 미소를 가졌던 분이라고 추모하고 넉넉한 기둥이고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신 분, 서울신대를 깊이 짝사랑했다고 말씀하시던 박사님의 마음을 이어가겠다고 다짐했다.
고인이 명예목사로 심무하던 장충단교회 장성민 목사는 고인의 약력을 소개한 후 소천하실 때까지 교우들을 따뜻하게 섬겨주셨다고 말했다. 장로교 관계자도 참석해 고인의 생전을 회고했다. 임성빈 교수 한국기독교학회장은 서울신대가 신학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대학원 중심의 학교로 도약하는 데 초석을 놓으셨다고 라며 저희 신앙의 후배들은 낭망치 않고 신학하며 노력하고 매진하겠다고 조사를 전했다. 길보른 재단 대표이사 조창연 장로는 장충단교회 성도를 마주칠 때마다 안부를 물으며 두 손을 꼭 잡아주셨다. 기억력이 남다르셔서 교수들의 학력과 경력을 다 기억하신 총장님, 총장님이셨고 길보른 재단 삼십여 명의 사회복지사와 교사, 기관장을 위해 늘 기도, 격려해 주셨다라고 감사를 표했다. 조정남 교수는 미국 조지아주 에모리 대학에서 웨슬리 신학을 전공으로 첫 박사학위를 받은 뒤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서울신대 교수로 재직했다. 또 서울신대 제삼 대부터 육 대, 구 대 총장을 지내면서 대학의 발전을 이끌었다. 네, 그 밖에도 기독교 신문이 조정남 박사님이 돌아가신 사건을 보도해주곤 했습니다. 그것은 어, 소개하지 않겠습니다. 아, 신문 보도는 뭐, 어, 객관적으로 주어진 사실을 잘 보도하겠지만 조정남 박사님이 자신이 왜 신학을 공부하시고 어떻게 신학을 공부했는지, 신학 공부한 후에 가지는 신학 입장이 무엇인지를 소상하게 설명해 주신 어, 자서전적인 글을 남기셔서 오늘 여기, 여기서 소개하기로 합니다. 제가 엮고 성결신학연구소 출판소 이름으로 이천 년도에 나왔던 책 성결교회 신학의 역사와 특징 안에 조정남 나의 신학 공부와 신학 입장이라는 글 한 편이 실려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성결신학연구소 조정남이라는 방에 들어가시면 제일 위에 생애와 신학에 바로 이 내용이 그대로 수록되어 있고요. 그분이 남기신 많은 논문들 중에서 열 편을 제가 또 여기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논문은 조정남 박사님에게 직접 받아서 제가 성결신학연구소에 올린 것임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에, 남의 평가와 해석보다는 자신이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는지 조정남 박사님의 생각에서 나온 직접적인 친필로부터 나온 친필 에, 내용을 한번 소개하는데, 에, 그분의 육성을 직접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일 인칭으로 쓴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일 인칭으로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신학 공부와 신학하는 입장. 일. 나의 경력과 저서. 일. 나는 황해도 연백군에서 태어났다. 초등학교는 황해도와 평양북도에서, 평안북도라고 그러는데요. 그 당시 평양북도라고도 했나요? 아마 오타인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는 평안북도 평북신의주와 경기도 개성에서 마쳤다. 대학과 신학 공부는 서울과 미국에서 했다. 서울신학교, 숭실대학 철학과를 졸업한 후 천구백육십 년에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석사학위를 받고 천구백육십육 년에 에모리 대학교에서 철학박사 학위 피에이치디를 받았다. 미국으로 유학 가기 전에 성결교회 교육자로서 목회를 담당하기도 했지만 주로 서울신학대학에서 봉직하다가 떠나게 되었다. 미국에서 공부를 마치고 일리노이주에 있는 올리벳 나사렛 대학교에서 조교수로 교수 생활을 시작했는데 이는 나에게 좋은 훈련 기간이 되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귀국하여 모교인 서울신학대학교에서 교수 생활을 계속하였다. 그러던 중 서울신학대학은 사십이 세인 나를 학장으로 선임했다. 선임 통고를 받은 후 고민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그 결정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통 십팔 년간 학장으로 시무하였다. 현재는 학교법인 명지학원의 이사와 선교실장으로 일하고 있다. 그러면서 국내외 타 신학교에서 강의를 맡아 하기도 했다. 천구백칠십 년에는 중국 대만 고급 웨슬레 신학원 강사로, 그 후 감리교 신학대학, 나세랏, 나사렛 신학대학, 중앙신학교 강사, 미국 애즈베리 신학교의 방문교수, 미국 아주사 퍼시픽 대학교의 방문교수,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일본 교회들이 연합해서 주최하는 성결대회의 주강사로, 또한 명지대학교 교수, 교목실장, 인문사회대 학장 등으로 봉사하였다. 그 외에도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셨다. 전국신학대학 협의회 회장, 전국신학대학 협의회 이사장, 대한성경공회 회장, 세계복음주의협의회 신학위원회 부회장, 로잔 아시아교회 지도자대회 대회장, 서울올림픽 전도협회 회장, 한국스포츠선교회 회장 및 명예회장, 한국복음주의 신학회 부회장 및 회장, 한국복지재단 이사, 한국웨슬리학회 회장 등. 특히 세계복음화 로잔 운동에는 처음부터 중앙상임위원, 중앙상임임원, 신학분과위원, 아시아위원회의 임원 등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현재까지 깊이 참여하고 있다. 현재 국제위원회 부회장, 아시아위원회의 회장직을 맡고 있다. 그러면서 여러 교회, 특히 미국과 카나다, 독일 등 해외에 있는 여러 한인교회에서 부흥회를 인도하였다.
나 자신이 성결교회 목사이기에 신학대학교에서 일하는 외에도 교단의 일에도 관여하여 총회에서 신학교육부장, 고시위원, 선교부장, 지방에서는 인사부장 등을 하였다. 그러나 나의 일관된 주요한 사역은 가르치는 일과 설교 또는 부흥회를 인도하는 것이었다. 이것은 나의 신학적 입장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기도 하다. 나는 설교, 전도와 연결되지 않은 신학은 죽은 신학이라고 보며 산 신학은 선교의 도장에서 개진되고 활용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다. 이. 그간 출판한 저서 및 역설은 대략 다음과 같다. 요한 웨슬레의 신학, 로잔 세계복음화 운동의 역사와 정신, 전도와 사회 참여, 성결교회의 신학적 배경과 사중복음, 웨슬레의 선교운동의 특징, 웨슬레 신학의 매니페스트, 일본어판, 성결교회의 신학적 배경과 사중복음의 유래, 로잔 언약, 스나이드, 혁신적 교회갱신과 웨슬레. 여기는 번역된 책이라는 뜻이죠. 요한 웨슬레 성경주해, 복음과 문화, 도널드 덴턴, 오순절 신학의 신학적 뿌리, 웨슬레 설교 선집, 켄브루, 하나님의 병 고치는 권세. 이 내가 신학을 하게 된 동기. 나는 왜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느냐는 질문을 많이 받는다. 일제 말엽에 성결교회 교역자들의 아들로 성장하면서 교역자들의 생활의 어려움을 목격한 나는 교역자가 되고 싶지 않았다. 도리어 교회에서 집사나 장로가 되어 교역자를 도우면서 교회를 섬기고 싶었다. 그래서 나는 젊은 시절에 교회 집사가 되어 주일학교, 찬양대, 청년회에서 열심히 봉사하였다. 그러던 중 해방 직후에 있었던 한 부흥회에서 주님을 극적으로 영접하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 이 사건은 나로 하여금 목사가 되어 헌신하겠다는 결심을 하게 만들었다. 그 당시 내 나이 이십이 세로 신한공사 금융출장소의 책임자로 일하고 있을 때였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직장을 정리하고 신학교에 가기까지는 시간이 걸렸다. 돈을 모아서 공부할 학비와 졸업 후 교역자 생활을 할 때도 자신의 생활비는 확보하여 소신껏 소신껏 일하고 싶다고 하나님께 시간 여유를 요청한 것이었다. 그리하여 삼 년이 지연되었다. 천구백사십구 년 구월에 서울에서 감리교 신학대학 신학교에 입학함으로 나는 신학 공부를 시작했다. 그러나 다음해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므로 공부는 중단되었고 일사후퇴로 가족은 북녘에 남고 나는 일선에서 종군하게 되었다. 신학교에서 일 년간 배운 영어 덕택으로 미군 부대의 통역관으로 일선에서 일하게 되었다.
그러던 중 부산에서 신학교가, 신학교가 문을 열었다는 소식을 들었으나 복교할 의사가 없었다. 그 당시 나의 생각은 전쟁이 한창이니 전쟁이나 끝난 다음 형편을 보자는 생각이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시던 하나님께서 나를 깨우치시기 시작하셨고 나는 소명에 대한 불신을 회개하고 다시 학교에 복교했다. 이때 나를 깨우친 성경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이다. 나는 부산에서 내려와 열심히 공부했다. 전쟁 중 생사의 위기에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들은 나의 신앙을 돈독하게 만들었고 이것은 나로 하여금 좀 더 뜨거운 신앙의 분위기에서 공부하고 싶은 소망을 갖게 하였다. 곧이어 나는 서울신학교로 학교를 옮기게 되었고 열심히 기도하며 공부하였다. 그러나 하나님의 소명에 대한 시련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다. 징집 해당 연령도 아닌데 나는 군대에 소집당하여 제주도로 내려가게 된 것이다. 그리하여 신학 공부는 다시 중단되었다. 나는 그 상황에서 또다시 의심에 빠졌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소명으로 공부를 시작한 것인가? 전쟁터에서 부산으로 내려올 때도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지시였는가? 아니면 나 혼자만의 착각으로 환상에 빠진 것이 아닌가 하고 나는 부르심에 대해 많이 고민했다. 그러나 진실하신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나를 또 찾아와 주셨다. 내가 경주에 있는 육군병원에 와 있을 때였다. 하루는 아침에 병원 뜰에 있는 꽃밭 옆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나를 부르신 것이었다. 이것은 또 하나의 극적인 사건이었다. 얼마 후 나는 제대하게 되었고 계속해서 신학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다. 그 이후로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사역자로 부르신 소명의식에서 흔들리지 않았다. 바울이 말한 대로 너를 부르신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사 절 라는 믿음에 굳게 서게 되었다. 나는 천구백오십육 년에 서울신학교를 졸업하였다. 육이오가 지난 직후 몹시 어려운 여건에서 공부를 했으나 그런 시련 끝에 얻은 확신이 있었기에 닥치는 많은 어려움도 이길 수 있었다. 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요 도우심 때문에 가능했다고 믿는다. 삼. 나의 신학 공부. 일. 신학을 어떻게 공부했느냐고 묻는다면 나의 신학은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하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감리교 신학교에서 서울신학교로 옮겨 서울신학교를 졸업한 후 서울에 있는 교회에서 전도사로 봉사하였다. 신학교에서는 학생 시절부터 미국인 교수의 강의 통역을 했다. 신학 공부를 본격적으로 하고 싶었기에 유학 준비를 하였다.
숭실대학교에서 철학과를 졸업하고 국가에서 시행하는 유학생 시험도 치렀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교단에서 목사 안수도 받았지만, 받았다 하지만 가족을 대책 없이 남겨놓고 유학을 간다는 것이 용이한 것은 아니었다. 하나의 모험이 아닐 수 없었다. 하지만 여호와 이레의 믿음을 가지고 떠날 수밖에 없었다. 나는 천구백육십 년 구월에 주머니에 미화 백 불을 가지고 미국으로 향했다. 처음 간 곳이 켄터키주에 있는 애즈베리 신학교이다. 이 신학교는 미국에서 저명한 복음주의 신학교 가운데 하나이다. 특히 이 신학교는 세계 선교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선교사를 많이 배출하는 신학교로 이름나 있었다. 이 신학교의 교육 이념은 복음주의적 웨슬레 신학 입장에서 고도의 학문과 가슴 뜨거운 신앙 체험의 조화를 이룬 성령 충만한 사역자를 온 세계로 보내는, 보내는 데 있었다. 그리고 학사과정 관리는, 학과정 관리는 철저한 커버 시스템을 적용하며 아주 엄격했다. 이 신학교의 채플과 기도의 분위기가 대단히 은혜스러웠다. 기도실에 들어가는 사람이 끊이지 않았다. 학기 초에 전교생이 산 깊숙한 데 자리 잡은 수양관에서 가진 수양의 부흥회는 참으로 은혜스러웠다. 그때 받은 은혜의 순간을 잊을 수 없다. 나는 당시에 애즈버리 신학교의 학풍과 분위기를 고맙게 여겼다. 내가 다닐 때의 서울 신학교에서는 경건 생활을 강조하였지만 그에 따르는 고도의 학문성이 없어서 아쉽게 생각하던 나였기에 경건성과 함께 고도의 학문이 겸비된 애즈베리 신학교의 학풍에 나는 만족하였다. 나의 신학교육의 이념도 여기서 그, 그 기초가 생겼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그 분위기에 잘 어울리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했다. 그래서 졸업할 때는 이 학교의 역사 이래 성적에 있어 최고의 기록을 냈다고 광고를 듣게 되었다. 이는 나로 하여금 이 모교와 늘 관계를 갖게 하는 사연이 되기도 했다. 나는 천구백구십삼 년과 천구백구십오 년에 비손국제학자 석좌교수로 초빙되어 강의했다. 그 인연으로 현재까지 애즈베리 신학교의 객원교수의 일원으로 내 이름이 신학교 카탈로그에 수록되어 있다. 이 나는 애즈베리 신학교를 졸업하면서 교수들의 권면으로 박사과정을 하게 되었다. 이는 내가 미국에 갈 때의 계획에 없었던 일이다. 에모리 대학교에서 조직신학 전공으로 박사과정을 시작하여 천구백육십육 년에 학위 피에이치디를 받았다. 동양 사람으로는 최초의 박사라고 한다.
내가 에모리 대학교를 선택한 것은 내가 전공하려는 웨슬레 신학의 권위자인 캐논 박사를 위시하여 웨슬레 신학자가 네 명이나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렇다고 그곳에 스물여덟 명이나 되는 신학 교수들이 다 웨슬레 신학을 좋아하는 것은 물론 아니다. 교수들의 신학적 입장은 다양했다. 하나님이 죽었다고 말하는 올타이저 박사도 있었으니 말이다. 세계의 신학파를 모두 축소해다 놓은 듯한 인상이었다. 이런 환경은 처음에 나를 당혹하게 만들기도 했다. 나는 이렇게 거칠게 부는 파도 속에서 세미나를 하기에 나의 복음적 신학 입장이 사면으로부터 비판과 도전을 받았다. 또한 그 파도 속에서 중심 없이 흔들리는 신학도들의 모습과 고민상도 목격했다. 그러나 나는 그 파도 속을 거쳐 나오면서 많은 연단을 받았다. 진주가 무거운 압력과 마찰을 거쳐서 귀중한 진주로 형성되어 나오듯이 나 또한 그런 과정을 통해서 복음적 신학의 고귀함을 새삼 느끼면서 공부를 마칠 수 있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다. 사. 나의 신학적 입장. 에모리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을 마치기 전에 치르는 종합필기시험과 구두시험이 있다. 이를 위한 준비는 시간이 걸린다. 여기에 나는 나의 신학적 입장, 곧 신학의 권위, 출발점과 방법론을 정립해서 발표해야만 했다. 그곳은 교수들의 입장도 서로 다르기 때문에 나는 여러 신학적 입장에서의 비판과 도전을 받는 가운데서 나의 입장을 발표하여 그들 시험관의 인정을 받아 합격을 하여야 했다. 내 신학적 접근이 보수적이라는 것 때문에 많은 도전을 받았다. 그러나 나는 이런 환경에서 나의 신학적 입장을 정리할 수 있었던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한마디로 요약해서 나의 신학은 요한 웨슬레의 신학 접근 방법을 틀로 삼게 되었다. 그러나 이런 나의 신학적 접근 방법과 입장을 정리하는 데는 많은 현대 신학자들의 영향과 도전을 거쳤으며 또한 그들에게서 많은 도움도 받았다. 나의 교수님들, 특히 웨슬레 신학의 대가이신 캐논 박사, 톰손 박사님의 지도에 힘입은 바가 적지 않았다. 그러면 간략하게 말해서 나의 신학적 입장은 어떤 것인가? 일. 성경에 근거를 두는 신학. 나의 신학의 근거와 원천은 성경이다. 그러므로 나의 신학에서는 성경에 대한 견해와 해석의 원리가 중요하다. 나는 성경의 말씀은 성경이 주장하는 바에 있어 오류가 없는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능력의 말씀이라고 믿는다. 이런 신앙은 바로 내가 서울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성결교회 목사님들을 통하여 받아들인 것이다. 이런 나의 성경관은 에모리 대학원에서의 세미나 시간에 날카로운 비판과 도전을 받았다. 그러나 성결교회에서 나에게 전수해준 전통이기에 가볍게 버리지 않고 그 도전에서 나의 성경관을 학문적으로 다듬어 나의 고백이요 신학이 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런 과정에서 오스카 쿨만의 구속사적 접근과 조지 레드의 성경신학은 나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다. 웨슬레가 말했듯이 성경을 영감으로 기록해 하신 바로 그 성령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는 신자에게 영감으로 도와주신다. 성령께서 이와 같이 증거하실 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성경의 권위를 믿을 뿐 아니라 성경의 능력을 믿는다. 하나님은 지금도 성경을 통하여 신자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이다. 이는 로잔 언약을 통하여 세계교회의 대다수의 교회 지도자가 믿는 신앙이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성경에는 통일성이 있다. 그러므로 성경은 성경으로 풀이할 뿐만 아니라 성경 구절 가운데 불분명하거나 애매한 것들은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큰 원리, 곧 중요한 교리, 예를 들어 이신득의, 은총으로 인한 구원, 예수가 온 인류의 구주요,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라는 교리와 같은 것들의 조화를 이루도록 풀어나가야 한다. 이는 하나님의 계시와 성경의 통일성을 믿기 때문이다. 동시에 신앙의 개인의 주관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우리는 공통적인 증거, 곧 교회의 전통, 신조를 존중한다. 이것이 바로 웨슬레가 취했던 접근 방법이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은총을 강조하는 신학. 웨슬레는 전통적인 교회의 맥락에 서서 하나님의 은총을 강조한다. 이런 면에서 웨슬레 신학은 정통 신학이다. 그러나 칼빈, 루터 또는 다른 신학자들과 달라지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는 주로 어떤 신학 개념을 근간으로 삼고 신학을 전개하느냐에 달린 것이다. 예를 들어서 루터에게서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이신득의가 그의 출발점이었다. 칼빈에게서는 하나님의 주권, 칼빈에게서는 하나님의 주권 곧 하나님의 영광이 중심 개념이었고, 최근에 어떤 신학자에서는 해방의 개념 곧 과정의 개념이 중심이 되어 신학 작업을 이론적으로 전개하였다. 나는 그런 신학적 전개에서 이루어지는 신학이 추상화되거나 또는 신앙생활과 선교 상황에 걸맞지 않는 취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관찰하게 되었다. 그런가 하면 웨슬레는 그의 신학을 설교의 도장에서 전개하였기에 하나님의 은총을 강조하되 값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 은혜로 인하여 그 후에 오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는 호응하여야 한다고 주장한다. 곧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호응을 기대하는 은혜로 이해하며 신학을 인격적 대화적 관계에서 개진함으로 전자들의 약점에 빠지지 않고 신앙생활과 선교 활동에 적응성 있는 신학을 전개하였다. 그렇게 함으로써 웨슬리는 웨슬레는 성경이 주장하는 대로 죄로 인한 인간의 전적인 타락과 하나님의 전적인 은총을 주장하면서도 구원과 선교에 있어서의 인간의 책임을 인정하는 놀라운 은총관, 곧 복음적 협동설을 수립하였다. 이런 접근 방법이 나에게는 큰 매력이었다.
이에 나의 신학적 작업에서의 중심 사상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웨슬레가 그랬듯이 responsible grace이다. 책임적, 응답적, 응답하는 은총이다. 그러나 좀 더 구체적으로 나는 거룩한 사랑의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표현하고 싶다. 사람을 향한 구속의 은총을 사랑으로 이해하게 될 때 이 은총은 이론적이며 일방적인 것이 아니며 인적, 인격적인 것으로 그 은총은 인격적인 호응을 기대해야 한다. 사랑의 하나님은 인류가 범죄로 인하여 정죄당할 때 동시에 은총의 손을 뻗치신 것이다. 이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선행적 은총이다. 그러기에 인간은 하나님의 은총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속적인 은총에, 은총에 호응할 수 있으며 따라서 책임이 있는 것이다. 이 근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속의 은총을 강조하며 동시에 그 은총에 대해 믿음으로 호응하라는 하라고 설교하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한 사랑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구원은 신분상의 성결뿐 아니라 주관적인 성결을 포함한다. 내적 변화를 가져오지 않는 은혜는 값비싼 은혜일 수가 없다. 따라서 구원론은 성결 사상을 중심으로 한다. 성결교회는 바로 이 성결의 도리를 웨슬레가 가르친 대로 전파하는 것을 교회의 사명으로 삼고 있다. 더 나아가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재림과 신유를 전파함이 성경적 성결운동에 큰 도움이 된다고 믿어 성결의 도리와 아울러 사중복음을 전파함을 강조한다. 이는 귀중한 전통이다. 세계 복음화 로잔 운동에서 온 세계의 교회가 온전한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기를 외치고 있다. 이는 바로 성결교회의 사중복음이 메아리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기에 성결을 중심한 신학은 그리스도의 온전한 복음을 말로, 행실로, 그리고 능력으로 증거하는 선교로 이어져야 한다고 믿는다. 삼. 선교적 신학. 위에서 말했듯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는 신학은 선교로 직결되며 또 선교를 뒷받침한다. 신학은 선교적 신학이라야 한다. 신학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오늘의 상황에 적응성 있게 해석하고 설명하여 듣는 자가 깨닫고 회개, 호응, 믿음하도록 인도하는 데 그 중요한 목적이 있어야 한다. 웨슬레는 가슴 뜨겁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체험하고 나니 그 감격으로 인하여 나아가 복음을 전파하지 않을 수 없었다. 신학은 바로 이래야 한다고 나는 확신한다. 나는 세계 복음화 로잔 운동에 깊이 관여하면서 이런 확신을 더욱 확인하게 되었다. 나는 오늘의 열망되는 신학자는 단순한 신학자가 아니라 신학자인 동시에 전도자, 곧 theologian slash evangelist여야 한다고 믿는다. 이런 신념에서 나는 신학도이면서 늘 설교와 전도 집회 또는 부흥회를 인도하곤 한다. 사. 신앙 체험이 따라야 하는 신학.
신학을 공부한다는 것은 자랑스러운 일이다. 흥분과 감격이 있는 학문이기 때문이다. 신학의 대상이 고상하지 않는가? 박사과정을 하면서 가끔 철학을 전공하는 박사과정 학도와 함께 세미나를 가진 적이 있었다. 그들은 만사를 의심하고 사색하느라 회의 속에서 고민한다. 확신 있는 결론이 없기 때문이다. 그들의 주장은 모두 상대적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신학은 확실한 데서 시작하며 확실한 결론으로 끝난다. 이 진리가 체험적으로 수긍될 때 신학도에게는 감격이 있고 신학은 진리 선포로 연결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총에 대한 감격과 그 은총과 진리를 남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을 때 신학은 아주 의미 있는 학문이 된다. 그러므로 신학은 기도하는 가운데서 공부하여야 하며 선교하는 상황에서 개진하여야 한다. 깊은 신학이 있는 신학도에게 신학은 참으로 재미가 있고 아멘을 불러일으키는 학문이다. 나는 강의실에서 이 사실을 경험한다. 네, 조종남 박사님을 추모하는 특집 방송을 했습니다. 고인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가족에게도 심심한 위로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